불 없이 전기 없이 조리하는 휴대용 전자레인지 뽀글이가 왔다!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발열 효과! 펄펄 끓는 즉석밥, 뜨끈한 즉석요리, 라면도 봉지째, 뽀글뽀글 뽀글이. 불이 없으니까 화재 걱정 NO! 화기 사용 금지 지역에서도 안심 사용! 등산, 낚시, 공원, 캠핑, 시골 농사, 새참도 바로바로 뽀글뽀글! 비밀은 미래기술 광물 발열체! 유해물질 불검출 소재! 생석회가 물과 만나면 순식간에 끓어오르며 전자레인지처럼 빠르고 강력한 발열!
버너, 가스, 전기 쿠커 힘들게 싸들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가스 없어도 순식간에 발열하여 전자레인지처럼 뜨끈뜨끈 김이 모락모락 정말 신기하죠? 물만 부으면 뜨겁게 발열되니까 뜨끈뜨끈한 국, 즉석밥, 간편식, 집에서 싸온 음식들까지 모두 모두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나들이 여행, 캠핑 때 불이 필요 없는 뽀글이만 간편하게 챙겨가시면 됩니다. 오늘 정말 푸짐하게 챙겨드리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무겁고 힘든 짐 걱정 NO! 뽀글이 하나면 쉽고 가볍게! 소방관들이 사용하는 방열 소재로 만든 내열, 내냉 특수 소재 발열 가방! 넉넉한 용량이니까 4인 가족 식사도 한 번에 처리! 적은 양을 데울 때는 발열 파우치! 산이나 야외에서 더욱 유용하게! 고물가, 고유가, 비싼 외식 비용 이젠 획기적 발열 조리기 뽀글이로 언제 어디서나 뜨겁게 알뜰하게!
진짜 들고 다니는 전자레인지처럼 뜨끈하게 데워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조리 도구, 버너, 가스 복잡하게 챙길 필요 없이 발열 가방에 쏙쏙쏙 넣어서 간편한 출발! 먹을 때는 초간편 발열로 뜨끈한 식사! 아이스팩 넣어주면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미국 특허 획득! 해외 20여 개국 수출되는 브랜드!
산에서 출출할 때 바로 뜨끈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진짜 좋아요.
물만 부어주면 순식간에 끓어오르는 획기적인 기술! 특수 광물 발열팩이니까 마치 휴대용 전자레인지처럼 간편하게 라면, 즉석밥, 즉석 요리들을 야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조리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대용량 발열 가방에 모두 넣어서 다니다가 바로바로 뜨끈뜨끈하게 데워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겠죠. 나들이, 캠핑, 등산, 낚시 언제 어디서나 따뜻한 요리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언제 어디서나 강력한 발열 효과. 김이 모락모락 나는 즉석밥, 통조림도 뜨겁게. 캠핑할 때, 낚시할 때, 좁은 자동차 안 차박할 때, 화기 사용 금지된 등산할 때, 계곡, 바다 여행 갈 때, 불 없이 즉석으로 뜨끈한 요리. 한꺼번에 많은 양을 데우는 대용량 발열 가방. 발열 가방 속에 넣고 사용하는 투명 용기. 1, 2인분 간편하게 데워주는 발열 파우치 무려 5장. 발열팩 5개까지 더 12종 모두 드리면서 기적 초특가 49,000원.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